자, 아, backstep 하려고 그랬는데. 어? 너는 봐라. 강공격, 강공격, 강공격. 가라. 커. 아니, 나한테 다가오면서 감히 물을 마셔? 나를 너무 얕보는 거 아니냐고? 소리가 난다 이 말이야. 아, 제길. 여기 누구, 누, 어떤 보스가 있었을까? 아인 확인. 아인이랑 기리카 hi. 아, 데미지 잘 들어가죠. 아우, 가, 가, 가. 아, 스태미나가 오십이 찍혀있는데도 이렇게 힘드네. 아, 재접속 컨트롤이 있었구나. 아, 눈에 띄게 올라? 오케이, 오케이. 한번 써봐야겠네. 이런 미친! 뭔데? <laughs> 팔로 잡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 아니지? 강화해서 한 번에 잡는다. 가라! 오케이. 아, 진짜 귀찮게 하네. 어, 잠깐만요. 아, 우리 인사는 합시다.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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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어우, 쭉 새끼 봐라. 물 마시기 전에 죽여주마. 다. 야, hi. 그래 그래, 걱정하지 말라고. 칠 강으로 하는데도 생각보다 쉽게 쉽게 오네. 아, 여기 또 어, 셀브스, 셀브스가 보낸 또 꼭두각시죠.
Champions! Ah, indeed I by the bar well to think. Oh, but be sure to I be sure I.
그래 그래, 겁먹지 말고 싸우라고.
O gathering of champions! The revels begin! The celebration of war! The Radahn Festival!
<laughs> 말도 데미가. 아, 오! 오! <laughs> 아하, 이거 제길 잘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굴러주고. 뭐해니? 아하, 아야야, 봐라. 굴러주고. Oh my god. 굴러주고. 오! 와! 굴렀잖아. 하나, 둘, 굴러주고, 굴러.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하늘로 올라갔다 이 말이지? 하, 와! <laughs> 아니, 저 굴렀던 것 같은데요, 분명? <laughs> 왜? 아, 발발. 발발 웃고 왜 이렇게 센데? <laughs> 아이, 굴렀잖아.
아, 어이, 굴렀는데 왜 안 굴러지? 왜 안 굴러지냐고. 새끼야, 임마. 타. 죽어, 임마. 아. 오, 무서워라. 아, 도망쳐. 굴러주고. 아, 어씨, 이게 안 굴러지. 굴러, 아이고. 아이, 새끼야, 그만해. 물 한번 마셔줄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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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굴러주고. 아유, 정말 공격 한번 하기 힘든다, 정말. 아, 뭐야. 사실 이때 궁뎅이 때리면 되긴 하는데. 점프. 오, 무서워라. 굴러주고. 오케이. 굴러주고. 오, 무서워라. 아, 이 새끼 언제 때리냐고. 물, 물, 물. 오케이. 아하. 타. 냉기 안 걸리냐? 아하. 냉기 안 걸려? 오케이, 걸렸다. 오케이, 올라가지고. 아, 힘들어라, 씨. 저렇게 별을 부신 건가, 이 녀석은? 와, 와, 저러니 내가 못 한 거지. 자, 가자. 야, 죽어라! 라단! 마무리! <laughs> 하나 뜯고. 아! 아, 너무 늦게 뜯었다. 멈췄던 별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오오오, 번쩍. 스킵. 어, 무적이네, 이때는. 가자. 오우, 자식이. 데미지가 좀 세다.
나도 물 좀. 아, 난 양손으로 잡고 싸워 임마. 강공격 임마. 가라. 와, 이 자식 점공을 해? 꿀꺽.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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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그리고 냉기 너 왜 이렇게 안 걸려? 오케이. <laughs> 처음 봤을 때 이거 검 주는 거구나. 와, 개꿀 했었는데 아니었어. 여 작은아이 hi. 말해.
Oh? Or is it me? Fine. I hadn't expected any soul to recognize. But now the cat is out the bag. I can perform for me a service as recompense. The name of Ranni, I will not.
오케이 오케이.
I'm stuck. Hello?
아니 얘는 왜 또 여기 있어?
Hello?
야, 너 거기 갔잖아. 케일리드에서 갔잖아. 아우.
What are you playing at?
아, 미안.
Ah, as you... Would you mind? My, you know what to do. Give me a good... No, don't worry about... I'm stuck back to just...
<laughs> 말을 안 걸고 쳐버렸네.
Come on. Please.
아, 어 뭐야 이거 피 달면 피 달면 이렇게 되네?
I have a... Would you stop for a minute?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몰랐네? <laughs> 이런 데서도 쳐?
I can feel my... I don't think... Hmm, let's think. What if I could somehow...
아, 그래? 뭐 기름을 묻혀야 돼? 뭐야 그러면? 에이! 아! <laughs> 좀 더 가까이 가야 되네. 이쪽으로 하면 되려나? 묻은 건가? 어, 묻었네.
Bye. This will have me as slippery as a toad. Ah, I have a good feeling about this, my friend.
아, 이게 내가 때려서 금간 건가?
Give me a good...
아, 이거 깨질 것 같은데. 에라이. 어, 됐네 됐네. 오케이.
As a...
그래 그래. 타세. 한 대요, 두 대요, 한 대요, 두 대요. 오케이. 뒤집어져라 세상이여. 아, 아, 떨어져 제발 떨어져. 아, 아 진짜. 아 제발 제발. 아우 그냥. 왜 사람이 거꾸로 매달려 있나요? 아니요, 당신이 거꾸로 있는 겁니다.
아, 제발 사라져. 죽어. 오케이. 아, 다행이다. 여기서 해치웠고. 아하, 아이고 아파라. 자, 안에서 싸우자. 같이 안에서 싸워. 와, 뭐야. 불러줘. 아, 와, 개 아파. 가라. 강공격. 아이씨. 어? 이걸 맞아? 아! 어우, 아파라, 아파라, 아파라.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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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후. 계산 안 됐고. 한 번만 하면 되는 것을 몇 번을 하게 만들어, 이씨. 이런, 이런. 갑시다, 다. 잘가. 커. 어디 리페이즈를 하려고. 자, 여긴가요? 어? 어, 여기네요. 여기겠지 뭐. 여기 말고는 없어. 피석검 열쇠 얻었고. 아! <laughs> 그만해. 그만해. 걔는 또 뭐야? 아, 잠깐 좀 많으시네요. 아우, 양. 아, 힘들다, 힘들어. 폭풍매 다니, 디네 얻었고. 어우, 강해. 가라. 컷. 대가리샤. 오케이. 탈리스만 얻었고. 꼬마 항아리한테 가봅시다. 커여운 놈, 커여운 거 보소, 저거. 여, 항아리 hi.
Hello, cuz. I didn't think anyone knew about. Ah.
도공이 되어줄 거야? 어? 될 수가 있나? 도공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벤트 한번 바꿔요? 아, 이거 그 생각났다. 이거, 이거 도공 된다고 하면은 손 너무 그지 같다고 안 된다 그랬었나?
That's wonderful news. It's, I know. It's just a little test.
자, 여기 손 어때? 이쁘지?
Hmm. Your skin, you need slick, slidey hands to be potentate, you know?
<laughs>
I'm sorry, cuz. But I don't.
아, 이 도구 이게 이걸 못 떼네.
What a shame.
깨, 아, 깨버리죠. <laughs> 말넘심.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고요. 드디어 보스를 잡는구만 이 녀석들. 여기 여기 컷! 아! 와, 잘 피해. 잘 피해, 잘 피해. 하이요. 강공격. 강공격. 오케이. 아이고. 죽어라.
굴러주고. 아, 뭐야. 와. 강공격. 굴러주고. 아, 굴렀는데. 굴러. 강공격. 아, 잘 피해 얘. 아, 진짜 개 잘 피하네. 강공격. 강공격. 강. 아우, 곱게 좀 죽어라. 아씨. 뭔데? 와, 이런 기술이 있었었나? 어, 이건 처음 보는, 처음 보는 기술인데? 아, 다, 아, 씨, 진짜 이거 왜 넘어지냐고. 아, 몇 번을 해. 어, 소리 봐. 죽어. 이제 그냥 가자. 가자. 오케이. 음악 웅장한 거 보소. 어딨어? 죽음의 새. 요, 죽음의 새. 대가리. 대가리. 머리. 대가리. 아. 아이고. 아. 아. 같이 싸우는 거냐? 와, 와. 어, 좋고. 굴러주고. 가자. 개꿀. 트롤이랑 같이 싸울 수도 있네. 고맙다, 트롤랑. 갈게. 죽어! 와, 데미지도 은근 안 먹네. 컷. 어, 산재물의 도끼. 좀 멋있는 템 주네. 어디야? 어, 그래. 아. 아요. 어, 생각보다 안, 안 강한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냥 죽음의 새구나. 굴러주고 물 한 번 마셔주고. 아우, 진짜 공격 한번. 아! 아, 달팽이 새. 아우, 달팽이 진짜. 와! 와, 달팽이 연계 뭔데? 약공격, 약공격. 아우, 힘들다, 힘들어. 가라. 죽음 의뢰의 새가 아닌 게 다행이구만. 오! 쌍조의 카이트 실드. 아씨. 아, 이- 자, 가자. 자, 기마병. 기마병의 무서움을 보여주마.
하나, 둘, 셋. 하나. 퓨. 음, 다 피하면 어쩔 건데. 오. <laughs> 오, 이 자식 봐라. 어. 얜 낙사로도 잡을 수 있는데. 말 타니까 훨씬 쉬운 느낌이긴 하네. 오만 원? 죽음의 부지깽이. 여기까지 딱 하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용용.